네, 안녕하세요. 머신러닝으로 스포츠 승부의 세계를 예측해보는 채널 토니볼의 토니입니다. 네, 오늘은 십이월 십팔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에 있는 남자농구 KBL 원주디비 대 창원 엘지의 경기에 대해서 네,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 경기 어, 정말 예측 불가의 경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지난 일요일이었나요? 제가 원주디비가 이제 고양 오리온을 잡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다가 그 경기를 보고서 정말 제 혈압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 부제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네요. 예측 불가의 경기, 토니의 혈압은 무사할 것인가, 그리고 디비가 정배라니, 이렇게. 네, 그러면은 예, 두 경, 아, 이 경기를 알아보기 전에 현재까지 승부 예측 결과에 대해서 네, 말씀을 드리면은요. 어, 네, 농구 경기니까 어제 있었던 울산 현대모비스 대 인천전자랜드 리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. 어, 울산 현대모비스 승리를 토니볼이 예측했었고, 이 부분은 뭐 적중은 했습니다. 근데 이 부분 많은 분들이, 저도 이렇게 다른 분들의 분석들을 좀 봤는데 대부분 많이 인천전자랜드 쪽으로 많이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. 근데 또 오주들은 에, 울, 울산 현대모비스의 정배를 줬었고, 토니볼도 현대모비스 승을 찍었었습니다. 이 경기를 보면서 어, 그 전자랜드가 다시 좀 개그랜드로 좀 복귀한 게 아닌가, 그리고 두 팀 다 그냥 쉬엄쉬엄 하면서 못했던 경기 아니었나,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요 케이비손해보험 대 삼성화재는 요 배구 분석에서 네, 조금 어, 할 말이 좀 많습니다. 그거는 배구 분석 쪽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참고로 토니볼의 어, KBL 적중률, 최근에 케이비엘이 좀 많이 어, 적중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적중률이 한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갔고요. 어, 토니볼 케이비엘의 데이터 정확도보다도 지금 적중률이 더 많이 올라갔어요. 그래서 예, 데이터 정확도는 육십팔 퍼센트, 토니볼 적중률 칠십 퍼센트. 아, 이런 얘기하면은 이제 또, 또 이제 틀리는 타이밍이 <laughs> 될 수도 있는 것 같은데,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좀 조심해야겠습니다. 네, 그러면은 이제 오늘 있을 원주디비 대 창원엘지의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팀의 최근 열 경기를 살펴보겠습니다. 원주디비는 졌고요. 이 연패 중이네요. 원주디비가 요때만 이겼고, 어, 원주디비는 잠시만요. 어, 원주디비는 뭐 최근에 별로 이긴 적이 없습니다. 그리고 창원엘지는 이겼고, 어, 창원 엘지는 계속 그 알고 계시죠? 퐁당퐁당 경기력인 거. 네, 퐁당 퐁당. 네, 요번에 질 차례인가요? 네, 아무튼 홈에서는 창원 엘지가 절대로 안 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. 그리고 약간의 좀 홈콜도 좀 있는 것 같고요. 그래서 두 팀 다 최근 경기력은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요거만 봤었을 때는요. 두 팀의 경기력을 좀 요약을 해보면은요. 어, 원주 디비 홈이고요. 어, 디비가 점수대가 더 높습니다. 제가 봤었을 때는 항상 저득점으로 진 것 같은데 제가 안 볼 때만 좀 점수를 많이 넣었었나 보네요. 아, 연장전, 전자랜드와 연장전을 한번 치러서 그런지 점수대가 좀 올라가긴 했네요. 그리고 어, 삼 점 슛이 원주 디비가 최근에 삼 점 슛이 좀 좋네요. 창원 엘지도 이 감독님이 바뀌면서 삼 점이 되게 강한 팀으로 좀 바뀌었는데 창원 엘지보다 원주 디비 삼 점 슛이 더 좋고요. 어, 스틸 블록, 어, 높이가 아무래도, 어, 원주 디비가 좋으니까 블록이라든지 뭐 페인트 존 이런, 이런 부분들은 좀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턴오버는 둘 다 비등비등하고요. 음, 세컨 찬스라든지 벤치도 디비가 더 좋습니다. 그러면은 네, 요 경기의 최근 경기력은 두 팀 다 네, 이기는 경기력을 갖고 있다라고 나오네요. 네, 어, 두 팀 다 최근 성적은 그렇게까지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, 네, 요 경기력 스탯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이기는 경기력이다 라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두 팀의 최근 다섯 경기 맞대결을 좀 살펴볼게요. 네, 창원이 지난번에 홈에서 원주를 잡았죠. 그리고 또 창원이 원주를 잡았네요. 그전에는 원주, 원주, 원주. 원주 디비가 삼 승 이 패로 좀 앞서고 있습니다. 예, 그때 제가 요거 기억이 나요. 그 창원 엘지가 그때 일 승 사 패로 졌는데, 예, 경기력에서 머신러닝 분석은 창원 엘지가 이긴다라고 나왔어요. 그래서 그때 예, 창원 엘지가 홈에서 원주 디비를 실제로 이겼었었죠. 그 기억이 잠시 나갔고, 예, 살펴보겠습니다. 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경기가 십이월 오일자 경기였습니다. 그리고 네, 두 팀의 최근 맞대결 경기를 갖고서 요, 요약을 해보면은요. 원주 디비가 득점, 맞대결에서도 득점이 높습니다. 뭐 이 점, 삼 점 다 좋고요. 어, 뭐 리바운드나 어시스트는 비등비등합니다. 근데 블록이 확실히, 어, 원주 디비가 좋고요. 그리고, 어, 페인트 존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, 어, 대부분의 지표가 비등비등한데 한 두세 개 지표는 원주 디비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최근 경기 맞대결 승부를 예측을 해보면은요.
어, 네, 요것도 둘 다 아, 같게 나오네요. 둘 다 이길 수 있다. 네, 그러면은 빨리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승부 예측 결과 최근 경기력이나 맞대결 경기력은 두 팀 모두 승리할 수 있는 경기력을 갖고 있고요. 근데 최근 경기 득점, 맞대결 경기 득점 디비가 앞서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원주디비 일반승으로 예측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사실 그 배당이 안 나왔었을 때는 당연히 어, 원주디비가 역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안전하게 원주디비 프렌 정도를 걸치면은 좀 안정성 있게 가겠다라고 <laughs> 생각을 했는데, 네, 오즈들이 또 보통이 아니네요. 네, 요 경기 원주디비의 정배를 줬고요. 저 역시 원주디비, 토니 역시 원주디비의 일반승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요, 요 경기 분석은 여기까지 마치고요. 제 분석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